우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아침 김다현의 집 앞에 수십 송이의 꽃다발이 아름답게 줄지어 나타났습니다. 김다현의 아버지가 깜짝 놀랐고 이것이 누군가의 농담이라고 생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희 리포터에 따르면 이건 김다현 팬들이 미스트롯이 티오피쓰리 진출해서 김다현을 축하하기 위해 보내준 꽃 꽃다발이라고 합니다. 이 팬들은 또한 김다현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자선 활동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다현은 제주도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고 팬들이 항상 응원해주길 바랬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넘으며 트로트 인기를 견인하고 있는 티비조선 미스트롯이가 대망의 결승전 대결을 선보이며 눈길을 모으고 있다. 또한 지난 구 개월간 주말 안방의 군침을 유발했던 생방송 요리쇼 엠비씨 백파더 요리를 멈가 재충전의 시간을 갖기 위한 시즌 일 종영을 맞았다. 미스트롯이 대망의 결승전 일 차전 양지은 일 위 등극. 지난 이월 이십오일 티비조선 미스트롯이가 대망의 결승전 무대를 선보였다. 트롯 여제 왕좌를 가운데 두고 티오피세븐의 불꽃 트로트 무대 대결이 안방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시청률 역시 자체 최고를 경신하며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다. 고음 여신 은가은, 청학동 소녀 김다현, 한라봉 보이스 양지은, 트롯바비 홍지윤, 캡사이신 보이스 김의영, 감성천재 김태연, 씬스틸러 별사랑이 한치의 양보 없는 결승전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결승전 일 라운드 무대는 유명 작곡가와 협업해 결승전 무대를 꾸미는 신곡 미션. 첫 무대를 장식한 은가은은 티키타카를 부르며 화려한 라틴 댄스를 선보였다. 두 번째로 무대를 꾸민 김다현은 인연이라 슬픈 노라로 애절함 가득한 무대를 완성했다. 양지은은 알고 보면 혼수상태가 만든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절절한 감성으로 소화하며 심금을 울렸다. 홍지윤은 작곡가 윤명선의 오라로 강렬한 무대를 선사했다. 김의영은 도찐개찐 무대를 선사하며 시원한 가창력을 뽐냈고, 김태연은 디스코 트롯곡 오세요 무대로 나이를 뛰어넘는 퍼펙트 기량을 뽐냈다. 별사랑은 명탁 작곡가 팀의 돋보기란 곡으로 칼군무가 돋보이는 화려한 무대를 꾸몄다. 이날 마스터 총점과 대국민 응원 투표로 일 라운드 순위가 발표됐다. 일 위는 양지은, 이 위는 홍지윤이 차지했다. 삼 위는 김다현이 이름을 올렸다. 오는 사 일 방송되는 결승전 이 라운드에서 순위가 또 요동치게 될지 뜨거운 이목이 쏠리고 있다. 생방송 요리쇼 백파더 시즌 일 종료. 마지막 회 소유진 특급 외조.
구 개월간 주말 안방을 찾아왔던 엠비씨 백파더 요리를 멈추지 마가 멈추지 마가 지난달 이십칠일 방송을 끝으로 시즌 원을 종영했다. 백파더는 전 국민, 전 연령이 함께할 수 있는 요린이 갱생 프로젝트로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집밥 요리들을 언택트로 참여한 요린이들과 함께 만들어보며 요리의 즐거움을 일깨웠다. 백종원은 매회 따라하기 쉬우면서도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가성비갑 레시피들을 공개하며 안방 요린이들까지 취향 저격했다. 그러나 요리쇼를 생방송으로 구 개월간 이끌어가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고 백파더 백종원은 재충전의 시간을 갖기 위한 시즌원의 종료를 알렸다. 이십칠일 시즌원 마지막 방송에선 매콤하면서도 맛있는 요린이용 닭볶음탕 레시피를 공개하며 유종의 미를 거뒀다. 특히 이날 방송에선 백종원의 아내 소유진이 귀여운 삼남매와 함께 요린이 가족으로 화면에 깜짝 등장, 언택트로 함께 요리를 만드는 모습으로 특급 내조에 나섰다. 이 충만한 삼남매의 귀여운 모습과 아빠 미소를 감추지 못하는 백종원의 반응은 시즌원 마지막 회에 재미를 더해주며 눈길을 모았다.